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앵무새를 사랑하는 모임 카페 매니저 비타민입니다. 제가 앵무새를 키우면서 어, 각종 털, 솜털, 깃털 때문에 고생을 좀 많이 하였고, 지금 또 앵무새가 많이 늘어나는 관계로 지금 어, 앵무새 날개짓을 하면 방 안에, 온 방 안에 날개짓 때문에 어, 파우더 및 솜털이 많이 날려서 창문을 여는데, 창문을 여는데도 한계가 있더라고요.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어, 창문을 오래 열어놓으면 앵무새들이 감기에 걸리기 마련이기 때문에 음, 이렇게 뭘 해보면 좋을까 싶었는데, 공기청정기는 어, 그 앵무새 키울 때 공기청정기는 효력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뭐 앵무새 키우시는 분들 공기청정기 한 대씩 다 있는데 그 필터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일단은 앵무새를 키우는 입장에서 공기청정기를 알아봤는데 어, 보통 이삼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근데 이삼십만 원 정도는 가격이 너무 나가고 뭐 제가 직접 만들면 어떨까 싶어서 샤오미에서 나오는 필터가 있습니다. 공기청정기에 들어가는 필터, 필터를 가지고 어 이렇게 자, 자작 어 환풍기를 만들면, 환풍기를 이용해서 어 이게 공기청정기를 만들면 어떨까 싶어서 어 제가 이렇게 직접 어 자재를 주문해 보았는데요. 일단은 환풍기 모터, 환풍기 모터를 일단은 배선 작업은 뭐 으스 간단해요. 이제 코드에다가 배선 집어넣으면 끝이에요. 그 지금 코드를 꼽아보고 환풍기 모터가 위력이 얼만큼 되는지 지금 한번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소음은 일단은 평상시 생활할 때 소음은 그렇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요. 잘 때 이걸 켜놓으면 아마 좀 거슬릴 것 같습니다. 잘 때는 뭐 앵무새들도 어, 동작을 멈추기 때문에 뭐 날림이라든지 파우더 같은 건 없겠죠. 그러면 저녁에는 잘 때는 어, 모터를 안 틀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하지만 활동할 때는 모터를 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지금 환풍 위력은 괜찮아요. 너무 세요. 예, 이 정도면 나중에 어, 필터 택배 오면 이제 필터에다가 환풍기 부착하면 어, 이 정도면 충분히 어, 환풍이 된다고 봅니다.
이제 조금 이따 샤오미 필터가 오면 샤오미 필터에다가 환풍기 모터를 달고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